네, 그러면은 두 번째로 다시 왔어요. 배신자가 있긴 있나 봐요. 그 안에 지금 다 이제 전기가 갈 줄 알고 했는데 전기가 다 타이머가 망가졌고, 그래서 그 누군가의 배신자가 있긴 한데 안타깝게도 이것을 다시 정리하려면 시간이 걸릴 거고요. 그래서 잘했던 사람이 기억이 안 났다는 거에 대해서 그럼 그 다음을 연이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카유키가 골머리를 앓고 있을 때였다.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다. 다소 허탈한 상태에 빠져있던 인질들이 전기 충격이라도 받은 것 같은 반응을 보였다. 전화는 라운지와 식당을 가르는 칸막이를 겸한 간이 테이블 위에 있다. 진이 날카로운 눈초리로 전화기를 바라보다가 아스코에게 총구를 겨눴다. 받아! 허튼 소리는 짓거리지 말고. 아스코가 비틀거리며 간이 테이블로 다가가 심호흡을 한 번 하고 수화기를 들었다. 네, 모리사키입니다. 아, 네, 늘 수고가 많으시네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녀가 송화구를 맞고 남편을 돌아보았다. 여보, 이시구로 씨예요. 급한 용무라는데요. 우리 회사 전무일세. 노부히코가 진에게 설명했다. 좋아, 받아. 최대한 빨리 끊는다. 노부히코가 일어나 아스코로부터 저는 수화기를 받아들었다. 전화 바꿨네. 무슨 일이지? 응. 아, 그 일이군. 잠시 기다리게. 그가 진을 보았다. 업무에 관해서 묻는데 방에 있는 서류를 봐야 대답할 수 있는 일이야. 내일 이쪽에서 전화하겠다고 해. 그건 곤란하네. 즉 긴급을 요하는 일이라서 대답하지 않으면 오히려 부자연스러울 텐데. 그래. 진이 파트너를 돌아보았다. 퍼즐에 거듭 실패 좌절한 다구는 맥주를 마시고 있었다. 맥주를 꽤나 좋아하는 듯 아침부터 몇 병째인지 몰랐다. 알았어. 이 층에 올라가서 전화를 계속 받아. 다구, 이자를 따라서 지켜봐. 조금이라도 이상한 소리를 하면 바로 전화를 끊어. 알겠어. 다구는 한 손에 맥주 두 병을 들고 라이플로 노부히코를 위해 위협하면서 계단을 올라갔다. 노부히코가 이 층 무선 전화기로 통화를 하는 동안 진은 아래층 전화로 내용을 엿들었다. 그런데 별 흥미로운 얘기는 아닌지 따분한 표정이 역력했다. 노부히코가 현재 상황을 상대에게 전하지 않는 것만은 확실했다.
세상에는 거액을 떡주무르듯이 하는 사람이 있군. 수화기를 내려놓은 진이 어이없다는 듯이 말했다. 우리가 목숨 걸고 훔친 만큼의 돈을 편의점에서 컵라면 사듯이 써대고 있어. 그런 차이가 대체 어디에서 오는지 모르겠군. 그가 다카유키 앞으로 다가갔다. 당신 저 약, 저 양반 부하 직원인가? 아니, 그렇진 않아. 일에 관해 신세를 지고 있지만. 음. 진이 다카유키를 빤히 바라보았다. 아깝게 됐군. 만약 죽은 딸과 예정대로 결혼했으면 당신 인생도 술술 잘 풀렸을 텐데 말이야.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 다카유키가 대답하자 진이 웃음을 터뜨렸다. 생각지 않으려고 하지만 결국은 생각하지. 보통은 사장님이 딸과 결혼하는, 결혼하는 건데 말이야. 자신의 심정을 이런 남자가 알 리 없었다. 다카유키는 고개를 돌렸다. 이봐, 대답해보라고. 그 딸이 죽어서 어느 쪽이 아까웠지? 여자의 목숨 아니면 재산? 다카유키는 격렬하게 끓어오르는 분노를 느꼈다. 그런 감정이 남아있다는 것에 자기 자신이 놀라울 정도였다. 다시 한번 그따위 소리를 했다가는 다카유키가 쳐, 치켜든 눈으로 진을 보았다. 내 숨통을 끌어놓을 테다. 네 놈이 네 총을 쏘는 한이 있어도. 진이 순간적으로 놀라는 표정을 짓더니 이내 희죽희죽 웃었다. 그리고 뭐라고 한마디 빈정거릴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무 말이 없었다. 그런 직후에 노부히코와 다고가 내려왔다. 그 후 잠시 동안은 아무 말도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런데 삼십 분 정도 지나 이 상황에 큰 영향을 미칠 변화가 생겼다. 다고의 태도가 조금 이상해진 것이다. 아침부터 계속 맥주를 벌컥거리던 그는 하품을 쩍쩍 해대기 시작했다. 잠이 쏟아지는지 눈도 연신 껌뻑거렸다. 그의 몸이 반으로 꺾였을 때야 진이 파트너의 이변을 알아차렸다. 어우, 다고 어떻게 된 거야? 그가 계단을 뛰어내려왔다. 그리고 그것이 신호라고 하듯 다고의 몸이 바닥에 나동그라졌다. 그는 규칙적인 숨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어이, 정신 차려! 진이 다고의 몸을 잡고 흔들었다. 그러나 다고는 바다사자처럼 거대한 몸짓을 바닥에 누인 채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마셔댔으니 도시아키가 말뚝 내뱉었다. 돌아보는 진이 표정이 험악하기 짝이 없었다. 다고는 밑 빠진 독이야. 그 정도 맥주에는 절대 취하지 않아. 저놈이 잠들었다는 건 여기 있는 너희들이 뭔가를 먹였다는 뜻이야. 맥주에 뭘 탄 거지? 난 모르는 일이에요. 케이코가 고개를 내저었다. 그녀가 다쿠, 다고에게 맥주를 가져다 준 것을 다카유키는 기억하고 있었다. 어이, 다고 좀 정신 차려봐. 이리봐. 일어나라는 말 안 들리나? 어? 진이 다고 옆구리를 쳤다. 그럼에도 다고는 행복한 표정으로 잠에 빠져 있었다. 응, 보기 좋게 당했군. 진이 다카, 다카유키에게 총결을, 총구를 겨눴다. 이런 일로 내가 흔들릴 줄 안다면 큰 오산이야. 내일 아침까지 뜬 눈으로 지켜보는 것 좀 아무 일도 아니라고. 짜증스러운 듯 이리저리 걸어다니는 진을 보면서 다카유키는 대체 누가 다고에게 수면제를 먹였을까 생각해보았다. 기억나는 한 누구에게도 그럴 기회가 없었다. 하지만 다고의 모습을 보면 무슨 약인가 먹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었다. 시간이 흘러 밤이 깊어지자 진은 눈에 띄게 초조한 기색을 보였다. 혼자서 인질 전원을 지켜보는 것은 불가능했다.
한 가지 거래를 제안하고 싶은데. 노부히코가 드디어 기다리던 기회가 왔다는 듯 입을 열었다. 진이 빈들거리는 얼굴에 낭패감이 역력했다. 뭐지? 모두를 각자의 방으로 돌려보냈으면 하는데. 진이 입술 일그러, 일그러뜨렸다. 제정신으로 하는 소린가? 물론이지. 그 대신 나를 인질로 삼으면 될 거 아닌가? 나는 여기 남겠네. 각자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무슨 짓을 할지 어떻게 알고. 무슨 짓을 하든 무슨 상관인가? 설마, 설마 살려달라고 고함을 지르지는 않을 테고. 창문으로 도망칠 수도 있지. 창문이 높이를 생각해봐. 어떻게 도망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렇다고는 안심할 수 없지. 자네도 내일 아침까지 전원을 혼자서 지키는 건 무리일 텐데. 각자 자기 방으로 들어가고 나면 자네는 여기서 방문함만 지켜보면 되잖아. 방마다 화장실이 있으니 다 들락거릴 필요도 없을 테고. 노부히코의 제안을 듣고서 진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 역시 지금 상태를 계속하기는 힘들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래도 꺼름직하면 창문에 자물쇠를 채워도 돼. 도시아키가 말했다. 진이 무슨 뜻이냐는 듯이 그를 보았다. 자물쇠? 이 별장 창문은 이중이야. 바깥쪽 창문은 안쪽에서 조그만 빗장을 걸게 돼 있지. 이 빗장에 조그만 구멍이 있는데 거기에 자물쇠를 채우면 돼. 평소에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물쇠를 채우지 않는 거야. 진은 도시아키가 한 말의 의미를 생각하는 눈치였다. 창고에 자물쇠가 대여섯 개 굴러다닐 거야. 문단속용으로 전에 사둔 적이 있거든. 진은 이 제안은 어딘가에 함정이 있지 않은지 의심하는 듯했다. 숨을 거칠게 내쉬면서 노부히코와 도시아키 얼굴을 번갈아 바라보고 있었다. 알았어. 마침내 진이 말했다. 거래 응하기로 하지. 창고는 어디지? 보일러실 옆이네. 노부히코가 대답했다. 좋아, 모두 일어선다. 그가 명령하자 다카유키를 비롯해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났, 일어섰다. 전원을 데리고 창고로 간 진은 도시아키에게 자물쇠를 차, 찾으라고 일렀다. 자물쇠는 전부 일곱 개가 있었고 모두 상자에 들어있는 게 새 물건이었다. 그대로 계단을 올라간다. 천천히. 이 층으로 올라가자 맨 먼저 유키에가 방으로 들어갔다. 바깥 창문에 빗장을 걸고 거기에 자물쇠를 채웠다. 열쇠는 두 개, 다 진이 자신이 주머니에 넣었다. 샤워도 하고 느긋하게 쉬라고 유키에를 방에 남겨두고 문을 닫을 때 진이 오랜만에 여유를 보이며 말했다. 어찌됐건 일단은 강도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덕분인지 유키에도 상당히 안도하는 표정을 보였다. 그녀는 다카유키와 눈이 마주치지 않은 긴 속눈썹을 내리깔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게이코에 이어 시모조 레이코가 똑같은 방식으로 자기 방에 갇혔다. 그 다음 아스코 차례가 되었을 때였다. 이 방은, 이 방에는 당신이 들어가야겠어. 진이 노부히코를 가리켰다. 부인이 나와 함께 라운지에 남는다. 아내는 지금 체력이 고갈된 상태일세. 나를 인질로 삼으면 되지 않나? 체력이 남아있는 사람을 인질로 삼을 만큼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어서 말이지. 제일 약한 사람을 잡고 있어야 당신들이 무슨 짓을 못하지. 안 그런가? 안타깝지만 그의 말이 옳았다. 노부히코는 허탈한 듯 입을 꾹 다물고 말했다. 난 괜찮아요, 여보. 아스코가 씁쓸하게 미소 지었다. 아스코. 자, 부인도 승낙했으니 이제 당신은 사라지라고. 아니지, 그 전에. 진이 이 방을, 방안을 가리켰다. 이 방에 전화가 있었지? 아마 전화기는 내게 넘겨.
노부히코가 포기한 듯이 한숨을 쉬고는 진이 하라는 대로 했다. 일 층 전화는 그대로 놔둘 거니까 그 긴급한 연락이 오면 전해주지. 전화를 걸었는데 아무도 받지 않으면 이상하게 여길 테니까 말이야. 그 다음 기도와 도시아키가 방으로 들어갔다. 마지막으로 다카키, 다카유키 순서가 되었다. 잘 쉬어요, 다카유키 씨. 혼자 인질로 밤을 새워야 할 아스코가 친절하게 말을 건넸다. 춥지 않으세요? 그가 물었다. 응, 괜찮아. 걱정 말라고. 감기는 걸리지 않게 할 테니까. 그렇게 말하는 진을 노려보며 제발 부탁하고 싶군이라고 쏘아붙인 다카유키는 아스코를 향해 안녕히 주무세요라고 인사했다. 자물쇠는 보기보단 튼튼했다. 힘껏 잡아당기며 좌우로 흔들어봤지만 조금 더 헐거워지지 않았다. 다카유키는 이내 포기하고 창가를 떠났다. 가령 자물쇠가 풀렸다 해도 창문으로 도망칠 마음은 없었다. 침대에 누워 오늘 일어난 몇 가지 일을 생각해 보았다. 시모즈 레이코가 쓴 에스오에스는 어떻게 지워졌을까? 애써 설치한 타이머는 왜 또 코드가 끊겨 있었을까? 양쪽 다 진이, 진이, 진이 짓은 아니다. 그걸 어떻게 알았다면 그냥 넘어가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다면 인질 중에서 배신자가 있다는 뜻이다. 그러나 배신할 이유가 어디 있을까? 강도가 이 별장에 계속 있으면 어떤 이득이 있는 것일까? 대체 어떤 이득이? 강도가 있음으로 해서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것은 무엇인가? 거기까지 생각했을 때 퍼뜩 떠오르는 것이 한 가지 있었다. 그것은 강도가 있는 한 누구도 이 별장에서 나갈 수 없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배신자의 목적이 거기에 있다는 것인가? 불길한 예감이 들면서 무언가가 명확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다. 잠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너무 오래 긴장하고 있던, 있는 터라 신경이 너덜너덜 지쳐 있었다. 약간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세면실까지 걸어가 기름기로 번들거리는 얼굴을 씻은 다카유키는 곧바로 옷을 갈아입고 침대에 쓰러졌다. 갑자기 큰 북소리가 울렸다. 여름 축제가 시작되었다. 그러나 큰 북소리라고 생각한 것은 폭죽을 쏘아 올리는 소리였다. 빨갛고 파란, 파란 빛의 구슬이 어둠 속에 퍼진다. 다카유키는 소년처럼 뛰어다니다 공중으로 폴짝 뛰어 불꽃을 가까이서 보았다. 철저히 눈을 뜨니 회색 천장이 시야에 번졌다. 순간적으로 현재 상황이 파악되지 않았다. 몇 초가 지나서야 모리사키가 요, 모리사키가의 별장이 있다는 것이 떠올랐다. 아, 그렇지 하고 생각했네. 했다. 즉 자, 자신은 지금 강도들에게 감금되어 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문을 다고, 마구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폭죽 소리라고 생각한 것은 그 소리인 듯했다. 일어나 문을 열었다. 진이 빨간 눈이 바로 앞에 있었다. 실컷 잔 모양이군. 그는 분하다는 듯이 말했다. 난 한숨도 못 잤다고. 그거 미안하게 됐군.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아 얼빠진 소리하고 말았다. 그가 잠을 잔 듯 안 잔 듯 다카유키가 알 바 아니었다. 개운하게 세수를 하고 밑으로 내려간다. 라운지에서 또 눈싸움 하자는 건가? 투덜거리지 말고 하라면 해. 진이 권총을 들이댔다. 총구도 처음 봤을 때보다 위압감이 덜했다. 익숙해진다는 것은 이런 것이다. 진이 시, 지시대로 세수를 하고 일 층으로 내려가니 다른 사람들도 모두 내려와 있었다. 아스코는 노부히코에게 안겨 눈을 감고 있었다. 강도범과 단둘이 밤을 밝혔으니 기력이 다했을 것이다. 덩치 큰 다고도 깨어나 있었다. 다고는 잠을 푹 잤는지 라이플을 든 채로 체조 비슷한 짓을 하고 있었다. 한 명이 없잖아. 계단 위에서 진이 말한다. 유키에 씨가 안 보이네. 게이코가 말했다. 그 미인 아가씨가. 진이 복도를 걸어 유키의 방문을 두드렸다. 곱게 자라 아침에 약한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만 일어나라고. 다른 사람들은 다 모였어. 그러고는 몇 번이나 문을 두드리던 그는 계단 쪽으로 돌아왔다. 다고 이리 와, 이리 좀 와봐. 대답이 없어. 도망쳤을지도 모른다고. 유키에 씨가? 다고보다 먼저 기도가 일어섰다. 당신들은 거기 꼼짝 말고 있어. 진이 위에서 외쳤다. 그러나 기도는 말을 듣지 않았다. 그는 다구를 따라 계단을 올라갔다. 다카유키와 도시아키도 그 뒤를 따랐다. 다구가 손잡이를 잡았다. 문이 잠겨 있어 열리지 않았다. 다구가 한치 망설임도 없이 온몸으로 문을 향해 돌진했다. 두 번을 그렇게 하자 문이 열렸다. 유키에 씨! 아! 다구에 이어 뛰어들어간 기도가 절규했다. 그 뒤에서 그녀의 모습을 본 다카유키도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다. 유키에는 침대에 엎드려 있었다. 그러나 그 등에는 칼이 꽂혀 있고 온몸은 피로 물들어 있었다. 제삼 악 참극. 움직이지 마. 다들 꼼짝 말고 있어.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는다. 알겠나? 진은 권총을 휘두르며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지르면서 방으로 들어갔다. 움직이지 말라고 하지 않아도 모두가 그 자리에 우뚝 선 채였다. 다카유키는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 건지 파악되지 않아 멍하니 등에 꽂힌 칼만 바라보고 있었다. 유키씨야, 유키씨, 어떻게 이런 일이. 기도가 바닥에 무릎을 꿇고서 머리카락을 쥐어뜯었다. 진이 그런 그의 옆구리를 걷어찼다. 시끄러워, 조용해. 기도는 신음하며 옆으로 쓰러졌다. 진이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 권총으로 인질을 위협하고 발바닥을 미끄러뜨리듯 하면서 침대로 다가갔다. 다고는 눈을 희번덕거리며 벽에 들러붙어 있었다. 유키에는 엎드린 자세로 베개 얼굴 절반을 묻고 있었다. 저쪽을 향하고 있어 이쪽에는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 진은 볼을 실룩거리며 유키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그가 꿀꺽 침을 삼키는 것을 목 울 때의 움직임으로 알 수 있었다. 어이! 격앙된 목소리 진이 기도를 불렀다. 당신 의사라고 했지? 이쪽으로 와서 좀 봐야겠어. 살아날 가망했는지. 진이 명령에 기도는 비틀비틀 일어났다. 그리고 침대로 다가 유키의 손을 잡았다. 아, 이럴 수가. 유키에 씨가 이런 일을 당하다니. 그는 그녀의 죽음을 판별하기도 전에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울기 시작했다. 그 꼴에 우라가 치민 지민이 소리쳤다. 징징 짜지 말고 빨리 어떻게 해보라고. 의사라면서 시신은 수도 없이 봤을 거 아니야. 그런 소리를 듣고서야 기도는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유키의 맥을 짚었다. 그리고 바, 옆에 있는 스탠드불을 비춰 동공의 반응을 살폈다. 살 수 있겠어? 진이 물었지만 기도는 멀거니 선 채 유키에를 내려다볼 뿐이었다. 그러다 진이 다시 한번 어이! 하고 소리를 지르자 짐승처럼 외치면서 진에게 덤벼들었다. 으악! 뭐야 이, 이 자식 무슨 짓이야!
기도가 막무가내로 덤비자 진이 발악했다. 다고가 기도의 목덜미를 움켜쥐더니 그대로 벽에 내동댕이 쳤다. 기도는 벽을 타고 무너져 내리듯 쓰러졌지만 이내 고개를 번쩍 들고 진을 올려다보았다. 네 놈이지! 네 놈이 유케이 씨를 죽였어. 그렇지? 뭐라고? 이 자식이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진이 기도의 몸을 두세 번 걷어찼다. 기도는 얌전해졌지만 훌쩍거리는 소리는 잦아들지 않았다. 기도의 행동을 보면서 다카유키는 꿈에서 깨어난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것은 현실이다. 유케가 누군가에게 살해당했다. 살아날 수 없다. 대체 누구야? 진이 권총을 겨눴다. 누가 이 여자를 죽인 거야? 어, 불어. 당장 불라고! 인질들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았다. 그것은 자, 자신들 중에 범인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피차 인정하는 행위였다. 이 상황에서 외부에서는 누가 들어와 범행을 저질렀다고 생각할 수 없는 게 당연했다. 정말 정말 유케가 죽었나? 먼저 입을 연 사람은 노부히코였다. 기도가 망가진 인형처럼 맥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 이게 무슨 일이라. 야스코가 남편 품에 쓰러졌다. 초대하지 말 것을. 유케를 부르지 않았으면 이런 일은 당하지 않았을 때. 가즈마사에게 뭐라고. 이 일을 어떻게 사자하면 좋아. 시끄러워. 짜증나니까 제발 징징거리지 말라고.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진이 말했다. 다카유키가 한 걸음 앞으로 나가 작은 남자를 노려보았다. 네 놈이 한 짓이 아니란 말인가? 순간 진이 겁을 먹었는지 움츠렸다. 난 아니야. 네 놈이 아니면 누구야? 밤중에 몰래 들어가서 그녀를 겁탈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내가 그런 애를 그런 짓을 할 리 있겠어? 시침이 떼지 마. 다카유키가 작은 남자에게 덤벼들려 했다. 그러나 그러기 직전에 누군가 뒤에서 그의 몸을 결박했다. 도시아키였다. 이러지 마. 상대가 총 가졌다는 사실을 잊었나? 이거 놓으세요. 진정해 이놈이 것인지 아닌지는 조사하면 금방 밝혀질 거야. 하지만 다카유키가 벌버덩 발버둥 쳤지만 의외로 도시아키는 힘이 셌다. 게다가 그의 말이 옳았다. 이 남자를 두들겨 패는 것은 진상이 밝혀진 후라도 늦지 않다. 알겠습니다. 이자의 짓이라는 게 밝혀지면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다카유키가 그렇게 말했다. 그 목소리로 냉정을 되찾는다고 판단했는지 도시아키가 팔에서 힘을 뺐다. 다카유키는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 정도로 주먹을 꽉 쥐면서 어금니를 악물었다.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진이 눈을 희번덕거리며 다카유키를 보았다. 내가 이 여자의 몸을 원했다 치자. 그런데 왜 죽여야지? 거부했다고? 그랬다면 한 대 갈기면 끝날 일. 소리를 질렀다고 했어. 소리를 지른다고 내가 곤란할 게 뭐가 있지? 당신 애들이 듣는다고 뭐가 달라지는데? 우리가 듣는 건 상관없겠지만 밖에까지 들리면 곤란하겠지. 밖에는 순찰을 돌고 있는 경찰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지. 입을 다물게 하려고 겁을 준다는 게 그만 죽일 수도 있어. 노부히코가 말했다. 흥분을 가라앉히려 애쓰는 목소리였다. 어이, 그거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물론 진심이지. 죄 없는 유케이가 죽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자네들이 자네들 둘이 짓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지 않겠나? 둘이라는 말에 마음에 들지 않은지 다구가 험악한 표정을 지었다. 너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 나도 마찬가지야. 죽인 건 이 자식들, 이 작자들 중에 있다고. 우리 중에 누굴 죽일 만한 사람은 없네. 이렇게 우겨봐야 뭐하겠어. 실제로 이렇게 죽었는데. 맹세하는데 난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마음대로 생각해. 어쨌거나 이런 데서 옥신각신 해봐야 아무 소용없으니 다들 밖으로 나가라고. 이봐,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진이 소리를 질렀다. 게이코가 허리를 구부리고 마침내 밑을 들여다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뭔가 떨어져 있어요. 그녀가 말했다. 진이 침대 반대쪽으로 들어가 그 무언가를 집어들었다. 하얀 표지 책 같은 것이었다. 일기장이군. 그가 말했다. 이걸 쓰다가 죽은 모양인데. 꼼꼼히 살펴보는 게 좋을 거예요. 범인 이름이 적혀있을지도 모르니까. 게이코가 소설가다운 발상을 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천천히 볼 테니까 빨리 방에서들 나가. 진이 명령에 하나둘 방에서 나가기 시작했다. 쭈그리고 있던 기도로 간신히 일어났다. 기진한 그의 모습을 보면서 다카유키는 정말 유키에를 사랑했나 보구나 하고 생각했다. 전원이 밖으로 나오자 마지막으로 다구가 문을 닫았다. 무슨 반자동 안쪽에서 손잡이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고 문을 닫으면 저절로 잠기는 식이지만 좀 전에 다구가 온몸으로 부딪히는 바람에 잠금 장치가 망가지고 말았다. 라운지에서 일곱 명의 인질과 두 명이 강도범의 얼굴을 마주했다. 인질들은 베란다를 등지고 소파에 앉고 강도범들은 체스 테이블 앞에 앉았다. 두 부탁인데 털어, 털어놔. 진이 모두의 얼굴을 차례로 바라보면서 말했다. 누가 한 짓이지? 이 중에 있을 거 아니야. 속이래야 속일 수 없는 일이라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야? 기도가 두 팔에 얼굴 묻은 채 말했다. 너희들이 한 짓이잖아. 난 모르는 일이야. 너희들이라고 목수를 말란 것이 거스리는지 다구가 불끈 화를 내며 말했다. 난 내내 자고 있었다고. 그래 그랬지. 진이 다구를 향해 말했다. 넌 자고 있었어. 이 주, 중요한 때에 말이지. 나는 밤새 이 집을 지키고 있는데 너는 바로 옆에서 코를 드르렁거리면서 잤지. 덕분에 상황이 이렇게 복잡해지고 말았어. 정말 골치가 아프군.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다구가 같은 말을 집요하게 반복했다. 그저 자고 있었을 뿐이라고. 하지만 더는 상대하고 싶지 않은지 진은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머리를 마구 헤집었다. 아스고, 당신은 밤새 잤어? 노부히코가 아내에게 물었다. 그녀는 애매하게 고개를 저었다. 제대로 잔 기억은 없지만 간혹 꾸벅꾸벅 졸기는 했어요. 졸았다고는 하지 않, 하지만 실제로는 생각보다 오래 잤을 수도 있어요. 도시아키가 말했다. 어머니가 잠든 틈에 욕정을 느낀 어느 놈인가 눈독을 들인 여자 방으로 몰래 숨어 들어갈 수도 있다고요. 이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 좀 그만해. 진이 안색을 바꾸며 도시아키를 윽박질렀다. 나도 이 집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이럴 땐 여자를 안고 싶은 기분 따위는 얼마든지 자제할 수 있다고. 그 말을 어떻게 믿으라는 거지? 기도가 눈물로 얼룩진 얼굴을 들고 말했다. 어제도 유키에게 씨를 어제도 유키에 씨를 방으로 내려, 데려가려고 했잖아. 그때는 결국 그러지 못했지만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고 했어. 잊어버렸다는 말을 못하겠지? 잊지 않았어. 하지만 지금 상황이 달라. 어젯밤 나는 혼자서 이 집을 지켰어. 알겠나? 만약 여자를 안고 있는 걸 누가 알아채기를 했어봐. 몰래 경찰에 연락을 할 테고 그러면 끝장이잖아? 그런 위험한 짓을 내가 할 거라고 생각하나? 예놈들이 하는 말을 어떻게 믿어? 기도가 다시 머리를 두 팔 사이에 처박았다.
아, 정말 결국은 한 사람이 목숨을 잃었군요. 참 아이러니하네요. 결국 이 안에서 누가 죽였다는 거예요? 아, 정말 제가 읽으면서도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숨이 막혔어요. 진짜 같아서. 읽어내는 내내 정말 땀이 나는군요. 그러면은 잠깐 있다가 여러분 시간 나면 다시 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